아이쿠, 사랑의 파스. 그 정체는? 한밤중에 할아버지가 일어나더니 할머니를 깨웠다. 할멈, 나 허리가 너무 아파. 파스 좀 붙여줘. 그러자 할머니가 말했다. 영감, 많이 아파요? 잠시만 기다려요. 할머니는 어두운 방안을 더듬거리더니 겨우 파스를 찾아서 붙여주었다. 사랑하는 우리 영감, 아프지 말고 푹 주무세요. 그러자 할아버지가 말했다. 역시 우리 할머니 최고야. 고마워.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붙여준 파스 덕분에 시원하게 잠을 잘 수가 있었다. 그런데 다음날 아침, 할아버지는 허리에 붙인 파스를 떼고 새 걸로 붙이려는 순간 그만 깜짝 놀라 나자빠졌다. 어제 붙인 파스는 바로 짬뽕의 달인.
Hit you with that do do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 아이쿠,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